안녕하세요. 임용고시 기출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 년도 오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가는 베를리오즈의 가곡 멀리 간 사람을 조홍기만 악보의 일부이고 나는 이 가곡을 모노디 양식으로 편곡한 악보이다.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사 점짜리 문제입니다. 나의 기역에 표기된 숫자의 의미를 쓸 것, 나의 괄호안 니은에 해당하는 숫자를 가 악보를 참고하여 쓸 것, 모노디 양식의 짜임새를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를 서술할 것. 토탈에서 사 점을 주고 있어요. 개별 점수보다는. 기본적으로 뭘 묻는 문제죠? 숫자 저음과 모노디 양식이 뭔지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숫자 저음은 영어로 figured bass라고 하죠. 숫자 저음이라고 말하는 figured bass 문제랑 모노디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먼저 figured bass는 이전 시간에 화성학 시간에도 얘기했었죠. 숫자는 이 베이스에서 그 음정 몇 번째 음이 있는가 라고 생각하면 된다. 예를 들어 레에서 오니까 레, 미, 파, 솔, 라 음이 있는 화성이 이 자리에 쓰인다 라는 걸 의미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 레, 미, 파, 솔, 라 멜로디에 라, 라 쓰여 있습니다. 그럼 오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오가 의미하는 건 그냥 기본 화성에 쓰여 있다라는 걸 의미해요. 얘가 D major 키고 이 D major의 으뜸음으로 오가 쓰여 있으니까 얘는 그냥 일 도 화성이 쓰여 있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뻔한 얘기니까 오자는 생략해요. 여기에 오자가 안 써 있다고 얘랑 얘랑 다른 화성이 아니듯이 만약에 여기에 타이가 붙어 있지 않아도 얘는 오가 안 써 있어도 일 도의 화성입니다. 오자는 보통 생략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숫자 저음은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루트 포지션일 때는 아무런 숫자 쓰지 않아요. 이 아무런 숫자 쓰지 않는 건 원래 여기에 삼과 오가 쓰여 있는데 그게 생략됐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전이 형태는 육, 두 번째는 사, 육, 세 번째 전이 형태는 없죠. 그냥 삼화음일 때는. Seventh 코드일 때는 그냥 루트 포지션이면 칠화음이라고 칠자 쓰고 그 다음에 일 전이 오, 육 화음, 삼, 사 화음, 이, 사 화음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 나의 악보가 가의 악보에서 왔다라고 했으니까 기역에 표기된 숫자의 의미, 방금 말했듯이 이 베이스를 이루는 베이스를 가진, 그러니까 이 부분의 화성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쓰면 되죠. 나 기역에 표기된 숫자의 의미, 어, 예를 들어 아이고, 기역 예, 표기된 숫자는 숫자 저음으로 화성을 표기한다 라고 화성을 나타낸다라고 쓰죠. 제가 방금 표기한다라고 썼다가 표기한다를 지웠죠. 앞에 표기라는 말이 나오니까 뒤에 표기라는 말이 나오면 문장 내에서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실 때도 한 문장 안에 동일한 단어가 반복된다거나 표현이 반복되면 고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걸 paraphrasing이라고 해요. 그게 익숙해지셔야지 좋은 깔끔한 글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괄호, 니은 안에 있는 숫자를 악보를 참고해서 쓴다면 얘 무슨 화음처럼 보이세요? 얘는 굳이 figured bass가 아니어도 여러 가지 과정으로 알 수 있는데 일단 여기에 화성을 분석해보면 첫 번째 일 도로 시작합니다. 멜로디, 그 다음에 무슨 화성이죠? 이사 화성이에요. 원래는 라, 도샤, 미라는 화성인데 칠음이 베이스에 온 이 화성은 오 도 칠이기 때문에 일 도로 해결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결될 때 베이스는 칠음이니까 얘가 삼음으로 해결이 돼요. 여기에 보이듯이 솔이면 파 샵으로 반음 하행해서 해결됩니다. 그래서 얘는 오 도의 이사 화음, 얘는 일 도의 일 전이 형태니까 육 화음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육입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육이에요. 그런데 그런 화성 분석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숫자는 베이스에서부터 몇 번째 음이 있을 거냐를 묻는 거라고 했죠. 파에서부터 레, 파, 솔, 라, 시, 도, 레 여섯 번째 음이죠. 그래서 여섯 번째 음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모노디 양식의 짜임새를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를 서술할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노디를 딱 들으면 어느 시대의 음악이 일단 떠오르시나요? 음악사 흐름으로 봤을 때 르네상스에서 바로크로 넘어가는 시기가 생각이 나시면 돼요. 그러면 베를리오즈가 제시된 건, 베를리오즈는 낭만시대의 작곡가입니다. 그러니까 낭만시대의 예술 가곡의 어떤 형태를 두고 독일, 물론 베를리오즈는 프랑스 사람이지만 독일 리트로 말하는 이런 어떤 예술 가곡의 형태 혹은 오페라의 아리아 이런 걸 두고 그런 음악들이 태동해왔던 오페라의 초기 발전 과정인 모노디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모노디.
정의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노디는 천육백 년에서 천육백사십 년입니다. 어, 르네상스 초반이죠. 그래서 출현한 반주 있는 독창 노래, 선율과 숫자 저음으로 기보돼요. 일단 이게 책에 나와 있는 가장 짧은 정의입니다. 그럼 이 정의만 알고 있으면 굳이 답을 써야 된다면 여기에 뭐라고 쓰면 될까요? 급하게 답을 써야 된다. 그러면 독창, 반주, 반주를 포함한 독창, 선율과 숫자 저음으로 표기. 이러면 저 문장에서 읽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보는 쉽게 서술하실 수 있겠죠. 한 걸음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모노디 양식이 등장하게 된 건 일단 카메라타, 십육 세기 말 피렌체 귀족 바르디 집에서 모인 학자, 시인, 음악가의 모임, 자코포 페리랑 혹은 갈릴레이 같은 작곡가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생각은 고대 조각이나 건축에 상응할 만한 그리스 극의 재생에 관심이 많았고, 이러한 극이 나중에 오페라의 기원이 돼요. 그리고 이런 재생에 관심을 가졌을 때 이들이 쳐다봤던 것 중에 하나가 저번 시간에 언급했던 liturgical 어, 드라마, 그 종교극이었습니다. 후기 르네상스 다성음악은 그리스극을 재현시키는데 적당하지 않다는 결론. 이게 무슨 얘기냐? 중세시대 그레고리안 성가에서부터 점점 음악은 어떻게 다성부가 되어가는가, polyphonic한 음악이 만들어지는가로 가요. 그래서 모테트가 등장하고 이전 시간에 봤던 여러 가지 이제 그 isorhythm 형태들, 이런 것들은 다성부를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부분에 집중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별로 이런 것들을 재현하는데 어, 적당치 않다. 왜? 선율이 복잡하기 때문에 가사가 개별적으로 들릴 일도 없고, 기술에 치중하다 보니까 감정이 전달될 일도 없고 그랬겠죠. 그래서 리듬이 조금 유연하고 어, 텍스트를 잘 전달할 수 있는 불규칙한 악구의 낭송조 선율이 있고 정적인 베이스를 가진 모노디 양식이 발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이 모노디예요. 그래서 모노디라는 건 뭐냐? 독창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가 지나고 바로크 시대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복잡했던 polyphonic의 다성음악과 모노디 음악 양식이 일 작법과 이 작법으로 공존합니다. 그래서 르네상스 네덜란드 양식의 대의적인 음악, 일 작법, 각 성부가 동등한 중요성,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라는 여러 개의 성부가 각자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우리가 어떤 텍스트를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죠. 그 텍스트는 거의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감정을 전달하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었죠. 그런데 이 작법은 바로 이 모노디, 단선율이라고 말하는 독창으로 선율의 화성을 붙는 모노디 양식, 선율 장식과 템포 변화 가능. 위에도 보시면 계속 페르마타, 페르마타 붙으면서 약간의 루바토 느낌을 내어주고 있고, 리듬의 유동성을 요구한다거나 연주자의 즉흥적 장식 요구, 즉흥적으로 반주를 장식시킬 수 있는, 예를 들어 숫자 저음만 보고 얘를 연주하게 되면 이런 방법도 가능하고 정말 그냥 이렇게 연주하는 방법도 가능하겠죠. 반주의 어떤 즉흥성을 내어줄 수 있는 숫자 저음, 그리고 화성의 장단조 체계 발전, 당연히 이제 바로크 시대에서 시작된 화성 진행의 사고, 전조가 화성적 다양성을 제공, 평균율, 그리고 특정 악기가 지칭되기 시작한 바로크 시대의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한 번 정도 어, 이건 서양음악사 책 두 권을 요약해 놓은 버전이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모노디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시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단순히 숫자 저음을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낭만 시대의 악보를 보고 그거를 모노디 양식으로 베이스에 숫자가 붙은 걸로 치환할 수 있는가 라는 이제 능력을 두 개에서 보고, 모노디라는 게 결국 무엇인가, 이거를 바로크 시대에 있었던 그 이전에 다성부 음악에서 독창 음악으로 변해갔던 그 과정 내에서 중요한 요소들을 서술할 수 있는가 라는 걸 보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번 시간하고 비슷하게 한 음악을 가지고 한 시대뿐만 아니라 연관돼 있는 이렇게 일맥상통한 여러 시기를 갖고 묻고 있죠. 그래서 좀 더 하나의 관점을 넓히, 넓혀서 이해하시면 문제를 푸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